자, 시간이 있으면 좀 더 들어봤으면 좋겠는데 다음 기회에 보시기로 하고요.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왼쪽에는 검찰청, 오른쪽에 대법원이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와 관련해서 다른 건 다 주 하나만, 공직선거법 제151조 6항 QR코드를 분명히 쓰지 말라고 해서 쓰는 놈이 도둑놈 아닙니까 이게? 만약에 조예주부터 이것들이 도둑이 아니라면 대한민국의 감옥에 있는 모든 범죄자를 다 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소한 라면 몇 개 훔친 도둑놈보다는 5천만 국민의 주권을 훔친 선거 도둑부터 때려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번에는 부산에서 오신 우리 김성진 교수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올라오십시오. 그래도 함성 한번 보내주세요. 부산에서 비싸게 왔어요.
반갑습니다. 부산대학교 김성진 교수입니다. 제가 좀 우붕이 같습니까? 철저하게 블랙 시위에 맞춰서 모자부터 구두까지 블랙으로 덮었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자유민주주의가 사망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5월 13일에 더불어민주당 김태년 원내대표가 마침내 반응을 보였는데 두 가지 말이 주목할 만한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무슨 얘기냐, 지금 19세기식의 얘기를 하느냐. 또 하나는 한국의 선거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는 순간, 아, 거꾸로 말하는구나. 지금 디지털 시대에 김태년을 비롯한 더불어민주당은 19세기식 사고를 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스스로 실토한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하나가 있습니다. 한국의 선거 시스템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 하는데 참으로 삶은 소대가리가 벌떡 일어나서 웃을 소리입니다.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2018년도 5월 달에 이라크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이라크의 총선에서 사용한 전자개표기는 한국의 미르 시스템이 지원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루 시스템을 안대한 게 어디냐? 바로 중앙선관위에서 운영비를 비롯해서 1년 예산 다 처박아놓고 있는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입니다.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는 전통적으로 2013년에 시작한 이후로 대한민국 중앙선관위원회에서 매년 거의 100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써가면서 세계의 각국에 다른 것도 아닌 부정선거를 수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김태년이가 잘못 알고 한국의 선거 시스템이 세계적이다. 그것을 한계를 붙여야 됩니다. 한국의 부정선거 시스템은 세계적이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정선거를 획책을 해서 지금 많은 증거들이, 너무나도 많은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치리라, 이렇게 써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대한민국 때문에 어쩌면 성경이 바뀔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투표함 안에 있는 투표지들이 소리치리라! 어떻게 투표함에 있는 것들이 신권처럼 빳빳하며 어떻게 175명밖에 안 되는데 그 많은 사람들이 수십 표가 더 투표를 하며 그 많은 불법 부정의 증거들이 너무나도 많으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 중앙선관위원회에서 뭐라고 변명을 하느냐? 이거를 사전투표는 한 장 한 장에서 절대로 붙을 수가 없는데 이거는 아마도 그 안에 들어갔던 것들이 다시 접착이 됐다, 이런 얘기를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를 아마도 대한민국 투표지들은 생명이 있어가지고 지 알아가지고 2번을 찍어도 1번으로 가고 떨어져 있던 것들이 다시 붙고 그 다음에 말도 못하는 종이가 우리는 부정선거에 이용되었다, 이렇게 외친단 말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제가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1976년도에 부산대학교에 입학시험을 치렀습니다. 제가 시험을 치르는 고사장에 수학 시간이 아닌데 수학 답안, 수학 문제지를 나눠줬어요. 그래서 갑자기 수학 문제지 다 걷어가고 영어 시험을 쳤는데 그것이 문제가 돼서 다음날 수학만 따로 시험을 쳤습니다. 이래야만 됩니다. 작년에 2019년도 1학기에 그 잘난 전라남도 교육청 산하에 50개 고등학교에서 문제가 있다고 해서 100번의 재시험을 치렀습니다. 시험도 마찬가지로 잘못되면 재시험을 치르는데 QR코드 명백히 불법인 4.15 총선의 사전투표만은 절대로 다시 한번 시험을 치르듯이 투표를 해야 합니다. 아니, 선거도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이 말장난을 해요. QR코드는 뭐냐? 2차원의 바코드다. 이런 개 같은 경우가 있습니까? 중앙선관위원회 조해주 상임위원, 당신 중학교 제대로 나왔나? 아이스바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막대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바코드는 막대 모양이라고 못 박아뒀습니다. 선거법에도. 그런데 말이 되니까 QR코드를 2차원의 바코드다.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분명하게 밝히고 부정선거로 치러진 4.15 총선의 사전투표는 완전 무효다! 재선거를 실시하라! 조해주를 감옥으로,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사전선거 폐지하라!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